가성비 특공대 구독, 좋아요. 등산에 꼭 필요한 장비는 가성비 등산 스틱 Top five 꼭 보고 가세요. 오 위 TREX 두랄루민 경량 사 단 등산 스틱. 가격 만 칠천구백 원. 제품 정보. 강력한 내구성과 가벼운 무게로 부담없는 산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anti-shock 충격 흡수 기능으로 산행 중 충격을 안정적으로 흡수하여 몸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사 단 분리형 사이즈 조절 스틱으로 주변 지형이나 신체 사이즈와 상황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손잡이 아랫부분 상단 프레임에 안전 쿠션폼이 있어 안정성을 보다 더 업그레이드 시킨 제품입니다. 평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상품 후기.
저렴하고 가벼우며 사 단으로 조절 가능해요. 그립감과 충격 흡수 기능이 좋아서 무릎에 무리가 덜 가고 안전해서 좋아요. 조절하는 방법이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배우고 나면 쉬워요.
가성비가 좋고 T자형 그립감이 편해서 좋아요. 높이 조절이 쉽고 접으면 가볍고 보관하기도 편리합니다. 무릎 건강을 지켜주는 등산 필수템이에요.
저렴하고 T자형으로 손잡기가 너무 편해요. 조립과 조절이 쉽고 손목걸이가 있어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눈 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플라스틱 부품이 함께 들어있어서 좋아요.
사 위 미앤아이 두랄루민 초경량 오 단 등산 스틱 세트. 가격 이만 삼천구백 원. 제품 정보. 항공기에 쓰이는 소재로 구성되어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등산 스틱입니다. 원터치 간편한 길이 조절 기능과 안전한 이중잠금이 있어 사용하기 편합니다. 사용자의 키에 맞게 스틱을 조정할 수 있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접으면 삼십이 센티미터 길이밖에 되지 않아 가방 안에 쏙 들어가 보관이 매우 편리한 접이식 스틱입니다. 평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상품 후기.
접이식 등산 스틱은 가방에 쉽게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고 사용 방법도 다양하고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키에 맞게 길이를 조절하고 탄탄하게 고정할 수 있어 안전하고 편안하게 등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등산 스틱은 가볍고 휴대하기 편하고 색상도 예쁘고 단단합니다. 파우치와 우산 같은 구성품이 있어서 가방에 쉽게 보관하고 프로 등산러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고 최대 백이십오 센티미터까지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설명서가 없어서 조립이 어려울 수 있지만 구매 페이지에서 상세한 설명을 볼 수 있고 수납 가방도 스틱마다 한 개씩 있어서 편리합니다.
삼 위 트렉스타 어코드 삼 단 초경량 등산 스틱 케이스 세트. 가격 삼만 사천구백 원. 제품 정보. 가벼우면서도 쉽게 조작이 가능한 등산 스틱이라 편리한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쉽게 부러지지 않으며 내구성이 강한 경합금 소재인 두랄루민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미끄럼 방지와 뛰어난 그립감을 지닌 고탄성 이브이에이 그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등산 루트에서 최고의 접지력을 지닌 텅스텐 카바이드 초경촉으로 구성되어 접지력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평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상품 후기.
이 등산 스틱은 한라산 등반의 필수품이었습니다. 튼튼하고 견고한 제품으로 손이나 발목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완등할 수 있었어요.
생일 선물로 구매한 트렉스타 삼 단 초경량 스틱은 두랄루민 소재로 가볍고 튼튼하고 고탄성 이브이에이 손잡이로 그립감이 좋습니다. 스틱에 의지하며 안정감 있고 힘 덜 들게 등산할 수 있어서 만족합니다.
남편을 위해 쿠팡에서 고른 삼 단 초경량 스틱은 접었을 때도 길고 튼튼합니다. 가방과 고리도 있어서 편리하고 안전하게 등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위 에코로바 시에라 삼 단 초경량 등산 스틱 케이스 세트. 가격 삼만 오천구백 원. 제품 정보. 부드럽고 유연성이 매우 뛰어나며 미끄럼 방지와 뛰어난 그립감을 가진 고탄성 이브이에이 그립입니다. 스틱 최하단 anti-shock 적용으로 역회전 방지락과 함께 지면의 충격을 흡수하여 부드러운 접지 및 편안한 산행을 지원해줍니다. 누구나 손쉽게 잠금 조작이 가능하며 자신의 키에 맞춰 간편하고 다양하게 길이 조절이 가능한 등산 스틱입니다. 내마모성이 높은 텅스텐 카바이드 초경촉의 적용으로 산행 시 밀림이나 미끄러짐 현상을 방지해줍니다. 평점 오 점 만점에 오 점. 상품 후기.
에코로바 등산 스틱은 가볍고 튼튼해서 산행에 적합합니다. 초슬림은 아니지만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아버지께서 산행을 좋아하시는데 힘들어하셨다면 이 스틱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삼 단 접이식이라 휴대가 편리합니다. 무게도 가볍고 그립감도 좋아서 산을 오르내리는데 안정감을 줍니다.
저렴하고 튼튼한 등산 스틱으로 회원 선물로 좋습니다. 삼 단 접이식이라 가볍고 보관이 쉽고 손잡이와 끝부분이 미끄럼 방지와 접지력을 강화해줍니다.
일 위 Reminox 초경량 등산 스틱 듀랄루민 칠공칠오 두 개. 가격 삼만 사천오백 원. 제품 정보. 스트랩이 있어 길이 조절이 자유롭고 피부 쓸림이 없는 재질로 편안하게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초경촉 텅스텐 카바이드로 내마모성이 높으며 밀림과 미끄럼 현상을 방지하여 산행을 편하게 도와줍니다. 조립 후 최대 길이 백삼십오 센티미터까지 길이 조절이 가능하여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경량으로 가볍게 제작되어 장시간 동안 산행을 진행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는 등산 스틱입니다. 평점 오 점 만점에 오 점. 상품 후기.
이 등산 스틱은 가볍고 편리하며 손잡이와 스트랩이 부드럽고 안전합니다. 허리나 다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나 등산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초경량 등산 스틱은 캐리백, 스트랩, 눈길 팁 등 다양한 액세서리와 함께 제공되며 천연 코르크 손잡이와 원터치 조립이 특징입니다. 가볍고 컴팩트하면서도 성능이 좋아서 부모님 선물로도 적합합니다.
길이 조절이 간편하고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점은 장점으로 들 수 있겠네요. 이 상품은 산행에 필요한 기능을 갖춘 초경량 등산 스틱입니다.
상품 링크는 더보기와 댓글란을 참고해주세요.